아, 안녕 여러분, 오늘은 랩시에서 보내주신 제품을 여러분들과 함께 뜯어보도록 할 건데 카메라 켜놓고 촬영 준비를 하는 유튜버는 처음 보시죠? 원래는 말을 하면서 언박싱 하려 했는데 여러분들이 제 더빙 영상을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더빙으로 진행하겠습니다.
더빙
요즘 살면 아기 택배 기다리는 거거든요. 안에 굉장한 제품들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저는 저 택배 저 테이프를 굉장히 못 뜯거든요. 근데 절대로 저는 가위를 사용하지 않아요. 그냥 네, 사용하지 않아요. 뭐가 들어있을지 궁금하죠? 아이고 아이고 조심 좀 해라이. 일단은 뭐가 들어있는지 보여드리자면 에어팟 케이스, 케미꽂이, 하, 왜 저러냐, 애플 펜슬 스킨, 아이패드 종이 질감 필름까지. 뭐부터 뜯어볼지 정말로다가 고민이 된다잉. 우선은 에어팟 케이스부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핑크, 연보라, 민트, 파랑, 노랑. 왜 이렇게 빠르노? 그 전에 쓰던 케이스를 벗겨주고 저는 핑크 색깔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핑크 색깔부터 뜯어보도록 할게요.
뭐
아, 그리고 좋았던 점, 철가루 방지 스티커가 들어있더라고요. 원래 들어있나요? 그리고 또 좋았던 점, 저 키링 고리? 하여튼 저거 굉장히 좋았습니다. 으따봉, 따봉, 따따봉. 제가 저거를 굉장히 하고 싶었단 말이에요. 저 가방 옆에다가 키링 딱 거는 거, 요렇게럼. 솔직히 저는 핑크 색깔만 기대를 했거든요. 근데 저 라벤더가 굉장히 생각외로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에 저는 저 아이를 맨날 들고 다니고 있답니다. 이거는 저 핑크랑 커플템으로 하면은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느낌 아니까. 이 색상은 다들 형 아시죠? 딱 보자마자 형 생각이 나가지고 형 갖다 줬어요. 제가 싫어하는 색깔이 있거든요. 노란색이랑 빨간색. 근데 저거는 싫어하는 걸 그냥 뛰어넘었어. 색깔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. 이거는 두 달, 세 달 전쯤에 랩시에서 보내주신 아이펜슬 스킨인데요. 제가 거의 맨날 아이펜슬을 사용하는데 아직도 떨어지지 않고 딱 붙어 있더라고요.
이게
디자인이 백 몇 개가 넘거든요. 근데 그 중에서 고르려면은 저 같은 선택장애는 굉장히 머리가 터질 것 같아요. 근데 이번 거는 저렇게 네 개가 한 세트로 묶여 있더라고요. 그래서 참 좋았어요. 뭐를 할지 굉장히라고 하지 않을게요. 제가 굉장히라는 말을 정말 많이 했더라고요. 녹음하면서. 닌 내 거야. 저게 제가 잘 못 뜯어가지고 그런 게 절대 아니고요. 순간 접착제를 붙여놨는지 뭐 엄청 아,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. 담당자님이 저한테 저거 끈적거림이 없다 그랬거든요. 떼고 나서. 그래서 에이 이게 말도 안 된다, 뭐 거짓말 다 했나 하고 딱 붙였는데 어 진짜 뚝 떨어지더라고요. 시급했어요. 이거는 저번에 붙일 때도 느꼈는데 붙이는 게 전혀 어렵지가 않더라고요. 제가 만들기 이런 거 특히나 못하거든요. 근데 저 같은 음, 손을 잘 못 쓰는 어, 똥손, 그래 똥손이란 단어가 안 떠올랐어요. 똥손도 하는데 여러분들도 당연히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붙일 때는 드라이기를 이용하면 더 잘 된다고 하는데 저는 청개구리이기 때문에 이용을 하지 않았어요. 근데 나중에 써보니까 드라이기 쓴 게 훨씬 더 낫더라고요. 역시 시키는 대로 하는 게 맞습니다. 짜라잔. 저 아이패드 케이스도 저번에 랩시에서 보내주신 건데 저렇게 색깔이 참 매칭이 잘 되더라고요. 잘 어울리죠?
이번엔 케미꽂이.
독서실에서 쓸 때는 소리가 조금이라도 날까봐 좀 신경이 쓰이더라고요. 근데 저거를 주셔가지고 저걸 써봤는데 소리가 한 개도 안 납니다. 종이 질감 필름, 이것도 저번에 보내주셔서 이번에 두 번째 사용해보는 건데 제가 그 누구보다 이 제품의 특성을 잘 알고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여기 지금 제가 그걸 보고 있거든요. 그 담당자님이 알려주신 종이질감 필름 특징을 보고 있거든요. 그 특징이 진짜 맞는지 안 맞는지 여러분들 앞에서 낱낱이 파헤쳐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, 지문 자국 방지하는 특수 코팅. 이거는 확인하려면 영상을 앞으로 돌려야 하는데,
제 영상을 자주 챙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제가 정리하고 뭐 치우고 이런 걸 굉장히 싫어한다는 것을. 저게 한 번도 닦은 적이 없는 <laughs> 그런 필름이거든요. 근데도 지문 자국 한 개도 없는 걸 보면은 뭐 말 다 했죠? 일단 이거는 통과. 그리고 두 번째, 빛반사 방지 처리. 제가 독서실 보면은 자리 위에 바로 전등이 하나하나씩 있단 말이에요. 개인당 한 개씩. 그랬는데도 빛반사가 한 개도 없었어요. 이것도 통과. 그리고 무엇보다 좋았던 거는 말 그대로 종이 질감 필름이잖아요. 진짜 종이에 쓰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만족스러웠습니다. 그러면 한번 종이 질감 필름을 붙여볼까요? 저기 안에 어, 어우야, 어. 좀 더러워도 이해해주세요. 어, 익숙하잖아요. 저기 안에 닦을 수 있는 물티슈랑 저 밀대랑 다 들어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편하게 할 수 있었어요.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공기방울을 죄다 빼주려고 했는데 아, 도무지 한 마리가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가만히 두고 자고 일어났더니 사라졌다고 가요.
짠, 다 붙였쩡.
어떻게 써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짝! 여러분들과 함께 랩시에서 보내주신 에어팟 케이스, 아이패드 종이질감 필름, 케미꽂이, 그리고 또 뭐 받았지? 아, 아, 애플 아이펜슬 스킨 이렇게 한번 뜯어봤는데 어땠나요? 저번에 보내주셨는데 이번에도 또 좋은 제품 보내주신 랩씨 정말로다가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말 안 하면서 영상 찍느라 답답해가지고 죽는 줄 알았어요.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. 찍!